네, 책임론, 당권 108번 내 총선 공천 책임질 거죠? 아, 이재명 얘기네요. 네, 당권을 본인이 출마를 할까 말까 108번 내에 쌓여있는 저 앉아있는 사람이 바로 이재명으로 지금 이 특징이 나오는데, 총선 공천 책임질 거죠? 바로 이재명계, 아, 바로 이겁니다. 총선 이제 1년 10개월 뒤에 총선이 만약에 이재명이 당대표가 되고 총선에서 참패가 되면은 그거는 당대표가 물러나야 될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재명은 그야말로 개항을 해서 이른바 방탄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는데 그것도 지금 간당간당 할 수가 있으니까 저렇게 108번 내에 들어갔다라고 본인 스스로가 얘기를 한 건데요. 예, 저렇게 따지면은 사실 야당이나 여당이나 그렇죠. 제1당 국민의힘도 지금 아주 살얼음판 위기에 빠져 있고, 마찬가지로 야당인 민주당에도 지금 이재명을 필두로 지금 당을 어떻게 이재명을 전면으로 내세우느냐, 아니면 그 자체가 파멸이 된다, 분당까지 얘기를 나왔다는 것은 좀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바로 이재명을 어찌하오리까라고 하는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내용이 간단치가 않다라는 얘기로 만평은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만평 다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만평이네요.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많은 또, 하재숙님이군요. 빨리빨리 50만 갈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재숙님이, 예, 지금 이제 10만, 아까 7천 명인가요? <laughs> 그랬는데 빨리빨리 50만 하도록, 예. 아무튼 뭐 그렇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네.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요. 천인일님, 그렇게 생각대로 쉽게 나라를 처리할 수 있다면은 가난한 나라는 없을 겁니다. 너무 정적인 생각으로, 한샤론님과 지금 천일TV님이 그 논전을 지금 벌이고 계시는데요. 예, 이런 건강한, 이 논전은 굉장히 뭐 좋습니다. 예, 이 예산이 지금 너무 거대한 거 아닌가라고 얘기를 하니까, 한샤론님이, 예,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신 거죠. 네. 예, 말씀 중에 우리 제니님 또 소중한 정성을 보내주셨네요. 네. 제니 제이, 예, 제니 제이님. 예, 한 2, 3주 전부터 아주 또 열성적으로 우리 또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 예, 제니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아주 소중한 후원을, 여러분들 따뜻한 온기가 느껴집니다. 네, 세 번째 만평에 이어서 세 번째 이슈로 가겠습니다. 이슈로, 예, 내 갈 길 간다. 여기서 이는 뭐 이재명이죠. 이재명은 이제 내 갈 길 간다라고 아주 선언을 한 그런 셈입니다. 이재명의 내 갈 길, 예, 바로, 예, 당대표 출마를 거의 기정사실화한 그런 상황인 것이죠. 네, 그런데 당대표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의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지난주에 민주당은 워크숍을 했습니다. 워크숍을 했는데 워크숍 뒤에 당을 도저히 같이는 못한다. 따로 당을 쪼개자 라고 하는 분당론까지 나왔습니다. 네, 분당론. 그러니까 워크숍이 아주 상당히 좋게 얘기하면은 열기가 뜨거웠다는 얘기고, 이걸 삐딱한 시선으로 보면은, 즉 비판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이제 당을 같이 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갈등이 커졌다 하는 얘기인데요. 예, 김민석이 한마디 했군요. 이대로 가면 당이 깨지겠다라고 페이스북을 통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의원 워크숍 후 고민이 깊었다. 예, 바로 민주당이 지난주 워크숍을 열었지만 전당대회 이재명 출마 여부를 놓고 갈등만 분출이 됐다. 이를 두고 분당론까지 거론이 된 것인데요. 예, 바로 현재 민주당의 상태를 갈등이 늪에 한 발 담갔다로 표현을 했군요. 한 발 더 가면 빠져나올 수 없는 분열의 수렁이고 분열은 민주당 패배의 공식이었다. 그는 이대로 가면은 안 된다는데 이대로 가서 당이 깨질 가능성이 꽤 있다. 분열을 막는 혁신으로 가야 한다. 그러면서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은 그때그때 소리, 작은 이익이죠. 소리, 작은 이익에 따라 입장을 바꿔서 국민들의 신뢰를 잃어버렸다. 이대로 가면 또 지고 관성이 대세가 되면 선사후공과 조삼모사의 패책과 반복, 분열이 고착될 뿐이다. 라고, 네, 김민석이 분당될 가능성도 지금 있는 상태로 당은 큰 위기에 빠졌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지금 내분이 일어난 거고, 야당으로 전락한 민주당은 민주당 내로, 예, 그 워크숍에서 홍영표를 비롯한 이른바 친문 의원들이 이재명이 이제 또 그 앞에 앉았을 거 아닙니까? 예, 바로 문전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당신이 당대표가 나오면 당은 진짜 깨진다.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이재명을 놔야 민주당이 산다. 책임 있는 대선 패배와 지방선거에 책임 있는 이재명을 비롯해서 송영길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야말로 후손으로 물러나야 된다라고 이재명이 앉아있는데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군요. 예, 한 대여섯 사람이 발언 기회를 얻어가지고 이재명 면전에서 이게 무슨 책임 있는 사람이 당대표로 나온다고 이게 도대체 말이 된다고 생각하느냐라고 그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면서 갈등은 거의 최고조로 올라갔다는 걸로 제가 취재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태에서 이재명은 네, 개딸들, 개혁의 딸이란 준말인데 이게 이재명의 강성 지지자들입니다. 여성 2030 이재명, 오직 이재명만이 민주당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예, 개딸들과 2시간 동안 SNS를 한 게 또 보도가 됐는데요. 네, 바로 이 얘기는 뭡니까? 아, 개딸들은 당연히 민주당을 살 길은 이재명을 통해서 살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바로 당 워크숍 다음 날 트위터로 2시간 동안 왔다 갔다 했는데요. 네, 정치인들이 꼭 읽었으면 하는 책들로 설득의 심리학, 뭐 저도 읽어봤습니다만은 바로 불출마 압박의 불만이다라는 그 얘기를 애둘로 한 것이다. 나보고 자꾸 불출마하지 말라는데 이것은 나로서는 굉장히 불만이다라고 이 설득의 심리학의 그 내용 중에 있습니다. 자기는 my way, 내 갈 길을 가야 하는데 왜 자꾸 주위에서 그 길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느냐. 바로 당신들은 나를 그럼 설득을 해봐라. 내가 내 갈 길 가려고 하는 그 길을 가지 말라고 막는 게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는 예, 설득의 심리학 책을 거론을 하면서 SNS를 통해서 예, 개딸들을 약간 부추기는 거죠. 예, 서로 부추기는 겁니다. 이재명은 자신의 지지자 개딸을 부추기고 개딸들은 흔들리지 마세요. 이재명 명빠들이죠. 명빠. 그대로 갈 길 가세요 라고 하면서 예, 바로 워크숍 다음 날 저렇게 했다는 얘기는 내가 갈 길 가겠다. 네, 나는 당대표 출마를 해서 내가 원하는 식으로 민주당을 바꿔놓겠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는 것이니까요. 네, 그리고 나서 108번뇌 얘기를 했죠. 108번뇌 나는 지금 여러 가지 생각이 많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108 이재명을 잔하는 사람들은 저렇게 showing을 한 다음에 역시 자기 길을 갈 것이다. 즉 전당대회 당대표는 분명히 출마를 할 것이다. 네. 민생 생각 저부터 나설 것. 이거 뭡니까? 민생 생각. 예, 나부터 내가 앞장서서 나서겠다. 난 당대표 출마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108번뇌 중이라는 얘기는 이제 이 부정적인 세력들을 조금 이렇게 진정을 시키는 이른바 페이크 모션이죠. 페이크 모션. 네, 아무튼 이재명의 스타일은 대한민국의 최근 이 정치가 중에서는 아주 연구해 볼 만한 아주 그런 그 스타일입니다. 네.